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인천과 전북의 맞대결 이왕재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백승호의 짧은 크로스 머리로 일단 걷어냈고요. 다시 백승호 살짝 올려줬습니다. 가운데 쪽 헤더 안쪽에서 안쪽 떨어졌고요.
아, 부상했고요.
왼쪽으로 살짝 벗어나는 이준호입니다.
오,
흘러나가는 공 김보섭 에르난데스에게, 그리고 왼쪽 찔러 넣어줬고요.
그렇죠. 잘 봤어요.
올라오는 김도혁입니다. 김도혁
자, 그대로 올라가야죠. 그렇죠.
바로 올려줬습니다. 헤더!
오,
에르난데스! 앞으로 밀어 넣어줬습니다. 연속된 헤더. 자, 또 한번 자리를 잡고 밀어서 슛!
자, 이거 찬스예요.
한교원! 한교원의 앞을 김동민이 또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교체 카드를 양팀 모두 준비하고 있는데요. 전북은 문선민과 박재홍이 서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인천은 박현빈 선수가 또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진수도 물러섰습니다. 백승호 출발, 오른발로 직접 걷어냅니다.
오.
김동원이 걷어냈습니다. 물러서면서 김진수 뒤로 슬쩍 내줬고요. 걷어냅니다. 홍시후. 자, 홍시후가 직접 끌고 가는데요. 보아텍 살아냈고, 오, 그래요.
자, 살아있어요. 오, 저, 들어갔어요.
슛! 골!
김도혁 선제골.
김도혁, 김도혁, 김도혁의 선제골! 인천이 앞서 나갑니다.
자, 인천의 피가 강하게 흐르고 있는 김도혁인데요. 이걸 침착하게 선제골로 연결시킵니다.
오른쪽으로 내줬던 아마노준, 그리고 올려줬던 최철순의 크로스 헤더!
오, 들어갔어요.
골! 동점골! 동점골!
박재영.
동점골이 나옵니다. 일 대 일 동점 전북!
자, 전북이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동점골을 만들어내네요.
네!
박재영 카드 꺼내들었는데 박재영의 머리가 인천의 골망을 강하게 흔들어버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스 한 번에 길게. 자, 떨어지고 돌아서면서 김진수! 오른발로 돌아서며 때려봤던 김진수였습니다.
네.
김도혁의 왼발 올려줬고 박스 안쪽 헤더. 에르난데스 치열한 몸싸움 잡아낸 골반 슛! 에르난데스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오!
자, 그리고 경기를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역동과 감독 하나원 K리그 원 삼십육 라운드 인천과 전북의 맞대결 일 대 일로 승점 일 점씩을 나눠가진 인천과 전북입니다.